안녕하세요. 명언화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글씨가 예쁘게 써지는 만년필, 라미 만년필을 소개해 보려고 해요. 가격대는 오만 원 정도이고요. 가격은 오만 원이지만 한번 구입하면 이 카트리지를 바꿔 쓰면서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이 만년필은 오만 원이고 여기에 넣어서 쓸 수 있는 이 카트리지는 총 다섯 개가 들어있는데요. 이 가격은 사천오백 원이에요. 이 한 통에 사천오백 원이니까 하나의 가격은 구백 원 정도죠. 솔직히 이 하나만 가지고도 정말 오래 사용할 수 있거든요. 물론 그 오래라고만 표시한 이유는 내가 얼만큼 글씨 연습을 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보통 두 달 정도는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. 일반적인 필기를 했을 때요. 그러면 이 카트리지를 반드시 사야 하냐? 그건 아니고요. 이렇게 만년필을 구매하면 이 부분을 열었을 때 이렇게 카트리지 하나가 들어있어요. 이 카트리지가 여기에 꾹 끼워지는 건데요. 처음부터 그렇게 쓰여지지 않도록 여기에 이렇게 리무브, 제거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얘를 제거하고 그 다음에 카트리지를 쓰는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는 이 파랑색보다는 검은색을 사용하고 싶어서 검은색을 끼울 예정이에요. 이렇게 해서 끼워지면 이제 여기에 딱 장착이 된 거고요. 이 앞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이렇게 이에프라고 써져 있어요. 이에프는 이 촉의 두께를 말해요. 펜에 보면 주로 이렇게 영 점 오라던가 뭐 영 점 팔 이렇게 써 있잖아요. 만년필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에프, F, 뭐 M 이렇게 써 있는데요. 이 이에프의 두께는 한 영 점 삼 밀리미터 펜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조금 더 쉬울 거예요. 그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처음에 이제 여기에서 잉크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쓸 때는 살짝 머금어 주는 거예요. 얘가 나올 수 있게. 자, 이제 나오기 시작했죠? 잉크가 막 뭉친다거나 이런 느낌 없이 잘 사용되어지고요. 또 손에서 잡는 느낌도 이렇게 딱 잡을 수 있는 공간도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좀 위에를 잡지만요. 이런 잡는 부분이 편리한 것 같아요. 나는 너무 얇은 건 좀 싫다 라고 하면 이렇게 이에프가 아닌 F 되어 있는 거로 구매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. 저는 직접 가서 보고 구매한 건데요. 왜냐면 내가 원하는 이 두께를 보고서 파악하고 싶었고 또 색깔도 직접 보고 싶어서 그랬어요. 이 색은 투명도 있고요. 뭐 검정 또는 붉은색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. 내가 원하는 색깔로 선택하셔서 마음에 드는 만년필을 선택하시길 바랄게요. 오늘은 이상 라미 만년필에 대한 후기였습니다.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